아니, 제가 뭐 잘못하고 있는 건가? 원래 이렇게 어렵나? 스테이지도 너무 많아요. 일곱 개가 넘어.
더는 하기 싫음.
아, 목숨이 여기 있네요. 목숨 세 개나 줬네, 근데? 어휴. 전보다 훨씬 쉬운데? 목숨 세 개 줘서. 뭐야. 다시 플레이할 필요 없다는데요. 끄면 되나요? <laughs> 노드 시스템이 생겼어요.
카타나로 총알 베어낼 수 있었나요?
상대가 그러던데요? 저도 할 수 있는지 모르겠네요. 저, 저도 되지 않을까요? 이따 한번 해볼까요? 카타나는 되는 것 같던데 막 이런 거는 안 되는 것 같아요. 이거 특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다시 보니까 좋네. 수류탄처럼 터진대요, 던지는 물건이. 카타나 해볼까요? 아, 되네요. 근데 너무 어려운데? <laughs> 되네요. 뜨긴 뜨는데 그냥 슉 하고 지나가요. <laughs> 되나봐요. 되는데 그냥 슝 하고 지나가 버리네요. 깼다.
해내면 쇼츠각 아닌가.
그죠? 해내면은 약간 겐지 같은 거 아닌가요? 그냥 근데 빨리 지나가요, 되게. 많이 남았다니. 튕겨낸 총알이 다른 적을 향해 날아갑니다. 이게 카타나 그건가 봐요. 열지 말걸. 화면을 돌리니까 슝 하고 지나가 버리는데요. 오.
오.
저는 근데 구린 듯. 저거, 저, 저거 하다가 한 대 맞을 것 같, 저거 하다 한 대 맞을 것 같은데.
도파민 미쳐.
<laughs> 이거요.
오.
이런 시점으로 게임하면 프로도 할 수 있죠.
연봉 오백억. 제 생각엔 이걸로 롤하면은 스킬 다 한 대도 안 맞을 것 같은데. <laughs> 시식이? 이걸로 원딜하면 진짜 한 대도 안 맞을.
와, 잘한다.
시즈 하, 아니, 시, 시즈 하시래. 슈퍼핫 프로게이머. 어?
느려.
<laughs> 못 맞춰. 아니, 어떡하냐, 이거. 잠깐만. 어? 아니. 아!
얼탱.
아니, 얘 왜 안 맞아? <laughs> 아니, 개. 아니, 어떡하냐, 이거.
이건 죽어도 싸다.
아, 네 개였는데 하나 남았어, 목숨. 한 스테이지 더 해야 돼요. 카타나를 다시 손에 쥐게 만들. 오, 이거 사기 아니에요? 어? 저거 해야겠다. 저거 좋아 보이는데? 아, 뭐야, 무한이 아니네? 좋지 않나요, 이거? 심지어 못 맞췄어.
칼이 다리에 꽂혔어.
아니, 왜 꽂혔는데 안 죽어요?
아니.
<laughs> 아니, 이거는 제가 못하는 게 아닌 것 같아. 게임이 좀 이상한 것 같아. <laughs> 언제 돼, 이거? 어, 돌았다.
아, 위치 여기 안 좋은 것 같아. 오, 여기 사기다.
거 자리 별로 안 좋아 보임.
여기 어때요? 여기 사기인데? <laughs> 이거 뭐 저기 파, 저기 애들 안 쏘는데? 안 보이나 보다. 사기 자리. <laughs> 사기 자리 찾았다. 무조건 저기 벽에 딱 붙어 있어야겠다.
무한으로 즐기기 뭔가요?
어.
투척 이력 증가는 뭔가요?
제가 이거를 던졌을 때 두 개 던지면 상대가 죽어요. 저는 구린 것 같아요. 저 이상, 그러니까 그 날카로운 물건 말고 뭉툭한 물건을 던져도 두 번 던지면 죽어요. 요런 거.
아하.
근데 구린 듯.
개구리잖아.
오. <laughs> 살았어. <laughs> 아니 코앞에 있는 게 개웃긴데. <laughs>
Infested 테란 뭔가요?
아, 어이가 없어요 게임이. 여기 고기 안에가 안전해요. 고기 안으로 도망가요.
좀 천천히 하삼. 리셋 싫으면?
아, 벽에 박았어.
어.
<laughs> 어! 오! 오! 죽을 뻔했어. <laughs>
뭐야.
아, 안 맞았나 봐. 어, <laughs> 운이 좋았네요. 아니 큰일 날 뻔했네.
하늘이 도왔다.
아니 무기가 없어. 암호와 강아지라는데요. 개밥 그릇 뭐야? <laughs> 뭐야 아무것도 없네?
뭔 소리야? 뭐야, 쟤 뭐예요? 아니 뭐야 얘. 아니, <laughs> 아니 뭐야 저거. <laughs> 자도 물음표가 아니라, 아니 쟤 뭐임 대체. <laughs> 안 죽나 보네? 아니 무슨. 어? 포기하려면 일을 누르라는데요? 아, 다 해야 되네. <laughs> 세 개 다 깨야 돼. 어떡하냐? 어, 끝났나요? 다 깼는데? 뭐야? 해킹 능력을 포기하라는데요? 뭐야? 이거 설마 해킹도 없이 깨야 되나요? 와. <laughs> 아니 미쳤나봐.
더는 하기 싫음.
<laughs> 여기도 여기, 여기가 그나마 괜찮은 스폰 위치였던 것 같아요. 여기 위는 별로였고 여기가 그나마. 아, 죽었다 이거. 살았다. 아니 또 샷건. 아니 샷건 둘은 좀 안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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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삼샷건.
여자리 어떤가요, 교도소? 저기 구석탱이 아시죠? 그 노래 나오는 곳. 바로 앞이네요, 근데 진짜. 깨, 이거는 깼다. 이거는 못 깰 수가 없다. 깼다. <laughs> 안전하게.
방심 니은. 최대한 각 내주지 마셈.
올 때까지 기다려야겠다. 근접타도 괜히 못 맞추네. 깼다. 깼다. 어, 너무 힘들어.
거봐요. 바로 깨네.
엔딩. 와, 데드?
핫. 드디어.
네, 그 엔딩이 끝났어요.
끝났나요?
와, 미쳐버리는 줄 알았어. 같은 스테이지를 열두 시간 동안 반복해.
불닭 거보단 나은 듯이요.
<laughs> 같은 스테이지를 열두 시간 동안 반복하니까 죽을 뻔.
이틀 동안 보면서 미치는 줄 알았어요.
그니까요. 아니, 이게 똑같은 스테이지를 열두 시간 동안 하니까, 아니, 그러니까 이게 좀 데드 트리거나 뭐
무력화된 적을 엄폐로 쓴다는 사실을 못 깨달아서.
다른 것처럼 바뀌어야 되는데 그냥 똑같은, 똑같은 맵에 똑같은 스테이지를 무슨.
그거 알자마자 깼삼.
깼습니다, 엔딩. 중간 몇 개 몇 개 스테이지를 안 하긴 했는데 그거는 뭐 딱히 보니까 없는 것 같아서 뭐 죽은 건가요? 더 좋지 않냐는데요. <laughs> 방해되는 게 전부 사라졌대요. 뭐가 나오긴 나오는데요?
가운데 세모 뭔가요?
그니까요. 모조리 다 제거하는데 성공했다는데요? 줄거리도 없고 아무 이유도 없대. 줄거리 없는 거 맞는 것 같아. 마지막으로 게임이 삭제된 데이터를 복구하는 동안 두 시간 반을 기다려야 하는데 사실 깰 수 있어.
아, 그러네.
패치 전에는 여덟 시간을 기다려야 했다는 얘기도 들었어. 재미도 없고 흥미도 없어. <laughs> 아니 두 시간 동안 그럼 이러고 있다.
디귿.
누가 게임을 이렇게 만들어놨어요. 뭐야 이게.
The next day.
저기 평가 압도적으로 부정적 넣어야겠다.
십팔. 핫.
오 초. 어? 뭐야 끝이야 이러고?
저 뒤에 바이너리도 더 많이. 슈퍼핫 슈퍼핫 반복이네.
이잖아요. 추가 스테이지가 이거잖아요. 그죠? 아 눈부셔.
눈뽕.
제가 이 게임을 체력 일으로 하고 싶진 않아요.
와.
아 뭐야 이게 끝이에요? 아니 뭔.
축하합니다.
안해 안해. <laughs> 안해 안해 안해.
엔딩 대신.
안해. 끝. 없어요. 끝입니다. 끝. <laughs>